저는 헤어 메이크업이 빨리 끝나서 이렇게 차에 미리 탔습니다. 아무도 지금 없죠? 매니저님도 없어요. 요즘 음료가 이렇게 나와요. 캔에다가. 신기하더라고요. 네, 커피가 아니라 여기 아이스티. 보가보가. 이제 곧 메모리 다 오면 오늘은 음중날. 음중에서 만나요. 지금은 태영이한테 쓰는, 곧 태영이 생일이니까 태영이한테 쓰는 생일 편지를 쓸 겁니다. 그리고 저는 네, 시작해볼게요.
곧 정모 생일이기 때문에 정모 생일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시작해볼게요. 티오 태영. 태영이 뭐예요, 형? 카메라랑 놀아. 아, 방해하지 마. 방해하는 거 아니야. 안녕, 태영아.
지금 태영이는 <laughs> 보여?
안녕, 태영아.
<laughs> 지금 여기 있는데 여기서 쓰고 있어요.
안녕.
어떻게 생각해요?
아, 뭐 어차피 내용은 모르니까.
맞아요.
아니 우리 이거 의도가 좀 변질이 됐어.
어차피 쓰는 거 알잖아요, 그쵸? 맞아요. 쓰는 건 아는데.
우리 쓰는 의도가 변질이 됐어. 이거 원래 서프라이즈 아니냐고.
아, 근데 이 서프라이즈일 수가 없어.
맞아.
왜냐면은 한 명만 하고 그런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거잖아.
다 하는 거니까.
서프라이즈가 돼?
저번에.
그래도 우리 막 항상 받으면 와 이거 언제 썼어 이 정도 되잖아.
그니까. 근데 아까 전에 태영이, 아니 저번에 앨런이가 태영이 앞에서 야, 여러분 오늘
여러분 오늘 빨리 써야
여러분 안 쓸
빨리 써야
돼요.
사람 쓰세요.
돼요. 빨리 태영이 이거 태영이 써야 돼. 근데 태영이 가만히 있어. <laughs>
대참사.
내가 그래서 그냥 다 쓰고 읽어줄까, 태영아? 아니, 네가 읽는 것보다 살짝 읽어주는 게 좀 더 감동스럽지 않아?
야, 형 생일날은 그래도 몰래 써주라. 언제 썼는지 모르게.
짜장면 먹고 싶다. 형 생일날은 안 쓸 건데. 그것도 서프라이즈. 또 하나의 서프라이즈. 역으로 서프라이즈 하는 건데. 당연히 쓰겠지 싶었는데 생일 다 지나도 안 나와. 아니라고. 트레이닝에 편지가 도착했는데 안 뜨는 거야.
너 다음 생일이야.
나는 이미 받았어.
받았어?
맞네.
아, 내가 마지막이구나.
세림이 마지막이네. 시켜 먹을 사람 나 시켜 먹고 싶은데 자판기 사줄 사람 자판기 먹고 싶은데 자판기 먹으러 갈 사람 같이 갈 사람 나 혼자 가기 싫었는데.
자, 원준이요.
Wait a minute.
어? 나 저번에 음중에서 했던 것도 여기였는데.
이건 커피예요. 역시 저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떼놓을래야 떼놓을 수 없죠. 요즘 저희 인스타 오픈했는데 요즘 약간 인스타 감성에 맞는 사진을 많이 찍고 있어요. 인스타 재밌더라고요. 이런 사진도 막 찍고 혼자서.
아, 서름이 인스타도 포토바이샘 해달라고 두 번이나 안 해줬어요. 두 번이나. 난 맨날 안 해주면 삐져가지고 맨날 와 쌤이 와 진짜 대박이다 완전 하면서 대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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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몰라요 이래가지고 내가 미안해 루비야 원래 미안해 이러는데 너는 나는 두 번이나 안 올리고 맨날 나한테 또 안 해줬어 세림이 형또 뭐 잊은 거
<laughs> 형. 내가 한 두 번이나 안 해줬죠. 근데 형은 한 지금까지 한 20번
와.
없어 이러면서 이러자.
정도 안 올려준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그래서 형은 다시 올렸어 안 올렸어?
안 올린 적도 있지.
몇 번 있긴 해. 근데 거의 올렸어 안 올렸어?
그래서 나는 일부러 <laughs> 형 삐지라고 일부러 안 올렸어.
진짜? 그러면 이제 화해. 이제 앞으로 올려주기야 서로 둘 다.
그래서 서로 잘 올려주기.
아 짜증나. 아 싫어. 아 진짜 싫어. 아 너무 싫어. 태영이한테 해요 형.
아야. 나갔다고?
아, 태영이한테 하라고 하트.
셀캠 찍어. 아 뭐야.
<laughs> 편지 쓰고 있어.
편지 쓰고 있어?
이거 원래 한 줄밖에 안 썼어.
영태. 그래, 드디어 영태에게 편지를 쓰게 되었구나.
맞아. 보가 이거 나 왜 줘? 너 거지?
어, 내 거야.
이번 활동 때 제가 계속 컬러 렌즈를 끼는데 되게 새로워요. 그리고 뭔가 사진을 찍을 때 뭔가 분위기가 있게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 숙소에도 이런 소파 하나 둘까? 폭신폭신해.
열심히 필카를 찍는 러니 형.
우리 사운드.
여기 함원진.
짠. 부럽죠? 있어요, 여러분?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까서 보여줘야 되냐. 나랑 눕방할 사람
첫 번째로 있는 게 마지막 거지.
영준이가 선물 줬어요.
앨런이 형. 나랑 눕방할 사람 러니 형.
맞아.
나랑 눕방할 사람.
양준이가 선물 줬어요.
<laughs>
나한테 먹으라.
나랑 눕방할 사람 러니 형.
안녕.
안녕.
눕방에 나타난
형준.
엘라.
<laughs>
아, 어떻게 각도가. 오늘도 감자튀김 머리했네.
원래 내 뒤에
맞아요.
앞으로 계속 하는 거야?
이렇게 나와서
그럴걸요?
오늘
내가 좀 멀리 서.
머리 깠어요.
아.
아.
왜?
눈 찔렸어.
눈물이 뚝 떨어져.
아, 떨어질 때.
아파. 아무것도 안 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이.
어제 잘 잤어?
아니요, 원진이 형이 괴롭혀가지고 못 자.
떨어져.
아, 그만 괴롭혀!
떨어져. 원진아.
아, 떨어져.
원진아, 방에서 좀 자자.
떨어져. 왜 계속 나한테 오는
아, 방에서 자요. 방에서 좀 자자.
떨어져. 방에서 자요. 우리 방이 아니고.
초콜릿 방에서 좀 자자.
싫어.
너 케이크 안 좋아한다며.
형, 그 침대 옷방으로 쓰고 있잖아요. 옷장으로.
옷장으로.
배터리 없다. 배터리 없어.
맞아, 배터리 없어.
그러면 갈고 올게요. 하나, 둘, 셋. 여기는 노잼 방송이군. 가야 되겠다.
뭐라고?
여기는 노잼 방송인가봐요.
뭐가 노잼 방송이 완전 꿀잼인데.
안녕히 계세요.
꿀잼이야.
꿀잼을 찾아서 떠날게요.
내가 있어 꿀잼이라고.
여긴 노잼이야. 여기가 그 꿀잼인가요?
아, 꿀잼에 내가 빠질 수가 없죠.
자, 여러분, 제가 이름을 가리고 이 누구 건지 한번 맞춰보라고 하겠습니다.
이거 딱 봐도 모구잖아. 세림, 정모.
내가 구분해볼게. 내가.
누구죠?
그래, 야, 태양아, 너가 구분해봐.
내가 구분해줄게.
누구야 이거?
앨런 형인가? 누구 글씨야 이거?
여기 세림, 정모.
내용을 읽어봐.
아, 내용을 앨런이 형이잖아.
앨런 형도 앨런 형인 것 같아.
앨런 형이야.
앨런 형도 두 개 이쁘다 이게.
성민 뭐야?
정성이 대단한데?
성민 이거 포기하지 않았네. 대각선 방법.
성민 왜 이렇게 길게 썼어?
감자 튀김. 살짝 설날에 할머니 집 온 것 같은데.
큰일 난 게 있어요, 여러분들. 식혜가 너무 마시고 싶어요.
먹어. 저 고장났어.
찜질방 가고 싶어요. 찜질방 가서 식혜 마시고 싶어요.
나도.
미역국도 먹고 싶어요. 미역국밥 먹고 와,
찜질방 최근에 간 게 언제야? 진짜 오래됐어. 일단 성인 되고 한 번도 안 갔고.
몇 년 됐어요? 몇 년?
한 고등학교 때 갔나 안 갔나?
식혜 먹고 싶어, 식혜 먹고 싶어, 식혜 먹고 싶어, 식혜 먹고 싶어, 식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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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혜 먹고 싶어. 오늘의 TMI 하나 알려드릴까요? 볼까요? 이거 봐요. 빵꾸가 뚫렸어요. 춤을 열심히 췄나봐요. 여기는 음중이에요. 안녕.
옷 갈아입고 왔지요. 맘모스가 생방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생방 준비를 하고 나중에 드라이 리허설이 있어서 드라이 리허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옆에 원진이. 이런 각도 러비티는 처음이실걸? 지금 다들 이제 맘모스 준비하느라 분주합니다.
저 직캠 보고 있어.
아직 이거 올려놓을게요. 밟을 것 같아가지고.
직캠만 봐도 배부름.
<laughs> 네, 맛있어요.
맛있냐? 뭐가 뭔 맛이야?
양념 간장 치즈.
원픽 뭐야?
살짝 간장이 짭짤하면서 맛있는 것 같아요.
딱 진짜 딱 한 조각씩만 맛보고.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무도 있어. 아, 색깔이 희한하네.
치즈 맛봤고.
마지막이에요?
간장 맛있네요. 아, 간장 맛있어.
그쵸? 나 한 지금 6조각 된 것 같아.
맛있다!
나 마지막.
간장 조그만한 거 진짜 딱 마지막으로 정말 조그만한 거. 진짜 끝! 됐어요. 안녕.
네, 저희는 이제 쇼 음악 중심 맘모스와 마이턴을 마치고 이제 퇴근합니다. 왜 이렇게 깜깜거리냐? 네.
저희 갈까요?
갈까요?
끝났어요.
안녕.
안녕.
많은 비하인드를 남겼게 멤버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울까?
그럴까?
축하해요, 형.
왜? 안 나오는데?
안 나오네.
좀 더 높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저희는 다 끝나고 대기 중이에요.
대기 중이에요.
아직 입술이 안 발랐어요, 입술.
안 발랐어요.
근데 왜 이렇게 빨개요?
원래
나 살짝 지금 어디 색깔인데? 난 살짝 어디 색깔인데 형은?
저는 원래 지금 좀 꿈나라에 있어서 러비티 꿈 꾸고 있어야 됐어요. 오늘 원래 처음에 헤어할 때 선생님께서 생머리나 웨이브를 넣은 머리를 고르라고 하셨는데 둘 다 생각을 해봤어요.
네.
근데 이 의상이 살짝 레이싱이면서도 살짝 댄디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웨이브는 너무 강하고 생머리는 너무 착해 보여서 오늘은 이 반깐을 괜찮은가요?
아, 결국 둘 중에 하나 안 골랐네요.
네, 둘 중에 하나를 안 했어요.
<laughs> 뭐야? 밥 먹었어요?
아직 안 먹었어요. 형제는
아직 안 먹었죠.
저희가 맘모스를 오늘 생방으로 하기 때문에 생방까지 살짝 텀이 있어서 그 사이에 밥도 먹고.
인기가요 매점.
오!
먹고 싶다고.
똑같은 얘기. 이 노래 알아요?
뭐야?
유명한 곡이거든요.
이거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뒤에서 이거 원래 외국 드라마에서 먼저 나온 거예요?
원래 라붐이라는 영화의 OST예요.
아, 본인 나 써니 영화 써니 알아요?
알아요.
근데 거기서
거기서 나왔죠. 그 원래 라붐이란 영화에 그런 장면이 있어요.
네. 아, 나 써니 좋아했는데.
써니
무지개 찌찌뽕! 요새 이연복 셰프님 보거든요? 막 트럭에서 막 파는 거 있잖아요.
아, 뭔지 알아요. 방송.
아, 예. 그거를 보는데 거기서 만드는 동파육 덮밥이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겉바속촉이 진리래요.
오.
극강의 부드러움. 안에 들어가면 바로 녹는데요. 우빈이 형을 부탁할까? 우빈이 형 할 수 있으려나?
못하는 게 없죠.
<laughs> 영혼 없이만 하는데 못하는 게 없죠.
네?
근데 다 할 줄 알더라고요. 진짜 신기하게.
귀가 간지럽다. 누가 내 욕하나?
미안, 내가 속으로 했어.
속으로 하는 건 여기 안 돼요.
송형준 바보. 축하드립니다, 러비티.
축하드려요, 러비티.
당첨되셨어요.
아, 진짜 축하드려요.
네, 이 영상에 당첨되신 러비티는 이제 지금부터 저희 웅양지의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스컬!
할 건 해야지.
네, 축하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셨기 때문에 선물로 포토타임을 드렸습니다.
러비티 내일 돌잔치라면서요? 뭐 잡으려고요?
형준이는 돌잔치 때 뭐 잡았어요? 우리 이거 그때 했었는데.
크래비티 앨범이요.
스투 댄스 때. 뭐 잡았었어요?
크래비티 앨범이요.
응? 애기 때 뭐 잡?
진짜로? 실, 바늘.
저는 연필을 잡았어요. 그래서 공부를 잘하죠.
무조건 연필을 잡아야만 공부를 잘한다는 그런 생각은 1차원적인 거예요, 저.
아니 그 의미, 연필을 잡는 게 그 의미를 담고 있잖아. 내가 언제 못한다 했어?
진짜 실망이에요.
아니, 연필을 잡아서 공부를 잘하게 될 거다 했어.
치즈 핫도그 먹고 싶어.
그럼 지금부터 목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 T. 한순간 내 끌린 발걸음도 tripping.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누가 정모형 몰아줄 사람?
My 형준이가 저 버리고 갔어요. 송형준 왜 나 버리는데?
껐어요? 안 껐네. 다 껐네.
껐어.
그냥 말투에 안 껐어라고 적혀있어요.
그럼 저희는 인기가요로 곧 출발하기 때문에 안녕!
안녕.
꾸꾸꾸.
안녕하세요. 짜잔.
안녕.
저희는 출발할게요.
짜잔.
이 형 오늘도 포토바이 우비 안 해줬대요.
어제 루비랑 화해했는데 어제 저녁에 인스타는 까먹게 되네.
나랑 화해한 지 몇 시간 만에. 오늘은 어디 가는 날이죠?
어디 가요?
인기가요.
맞아요. 인기가요. 오랜만에 인기가요인데
불편해 지금.
이게 조명이 위에 있어서 지금 거의 땅에서 그래도 요즘 러비티 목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힘이 납니다, 저희는.
자켓 입었잖아요, 내가. 그래서 자켓 때 내가 이거 하면서 이렇게 옷을 이렇게 치기로 했어요. 근데 <laughs> 내가 안 해버린 거야.
까먹었어?
오늘은 하길. 내가 안 까먹게.
아잉 이렇게.
저도 놀아주면
형 안 놀아줘.
밖에 어두워요.
야스!
메이크업 끝!
Make a wish. 엘렌.
안녕.
뭐해? 좀 다 먹었어요. 이건 뭐야? 소금 커피? 소금 커피가 뭐야?
대만에서 유명한 거예요.
아 진짜? 소금 커피?
그래서 안 마셨어요.
남았어?
마셔볼래? 대만에서 유명한 건데 나도 신기해서 그냥 사봤어요.
맛있다. 소금이 들어간 커피인가 진짜?
소금 있어. 유명해.
별로 막 안 짠 커피 맛이랑 막 엄청나게
안 짜. 잠 좀 깨려고 커피 샀어요.
커피 한 잔, 나도 편의점에서 커피 하나 사가야겠다. 무언가에 집중한 태영이. 이름 서루비.
좋아하는 거.
종족 쿼카.
너는 여자구나. 뭐?
야!
뭐?
강아지 두 마리.
야!
오늘도 싸우는 강아지 두 마리. 와 쿼카. 동물의 왕국이다. 동물의 왕국.
내가 언제 그랬어?
쿼카랑 강아지 두 마리. 쿼카가 옆에서 가만히 있는다.
게임을 하는데 며칠째 실력이 그대로예요.
야! <laughs> 둘이 싸운다 또.
왜? 너가 먼저 그랬잖아. 내가 죄야?
또 또 싸운다. 또 싸운다.
너 왜 그래?
또 싸운다. 또 싸운다. 저기 옆에 루비 서 있는 것 봐요. 저 쿼카는 원래 옆에 그냥 서 있기만은 멀뚱멀뚱 쳐다보는 것 봐요. 귀엽지 않나요? 카메라를 봤어요. 한번 웃어주는 센스. 이제 곧 출발하니까 안녕. 인기가요에서 봐요. 세트 지금 짓고 있는 거 보이는데 오토바이 두 대가 있어요. 저희는 오늘 의상은 살짝 어떤가요? 저는 뭔가 입었을 때 살짝 그거 같았어요. 우주 갈 것 같은 의상. 그죠?
우리 달리는 산 how 차가워요. 우리 달리는 산.
고마워. 나도 찍어줘.
짤죠?
나도 찍어줘. 응.
보정해서 잘 써요.
아니요.
정말 여기 잘 안 나와, 그지?
여기서 이런 데는 아싸리 그냥 조명을 가리는 게 낫다니까. 종호야, 눈 크게 떠봐. 너무 개슴츠레하게 뜨고. 아니야.
야, 렉 걸렸어, 핸드폰.
너무 크게 떠서 그래 걸렸나?
뭐야, 이거 이상해.
그냥 만져주세요, 빨리. 자세 좀 잡아주세요.
인스타그램은 약간 고개를 이렇게 숙여줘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왜 같이 찍냐고!
같이 찍자. 나도 찍고 싶다.
왜 같이 찍냐고!
야, 같이 찍자.
나부터 찍자!
알았어. 일단 방금 형이 코칭해준 대로 해봐. 일단 장소부터가 내가 봤을 때 좀 잘못됐어.
그래요?
좀 내리는 게
아, 내리는 걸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내리는 거 약간.
짜증나. 짜증난다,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잘 나왔어. 아까 이건 잘 나왔는데? 이건 잘 나오지 않아? 내가 보는 밝기를 좀 올리면 괜찮을 거야.
얼굴이 안 보이잖아. 형, 내 favorite 금지.
어? 취소 아니니?
살짝 이런 거는 뭔가 멋있는 의자 아니었으면
그치? 편의점 의자에 앉으면 안 돼.
플라스틱 의자 아니에요?
봐봐. 형 이런 사진 좋아.
그래요?
응.
이 형 많이 좋아하면 되겠다.
형한테 여스러운 좀 개인 소장할게.
<laughs> 이거 저장할게요.
왜?
아, 두 장밖에 없어. 맞다. 그냥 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 알았어요. 포즈도 형이 다 해주세요. 어떤 포즈 할까? 의자 치울까 말까? 바닥에 앉을까 말까? 쓸까 말까? 누울까 말까?
찍어.
아니면 형이 찍어봐요. 내가 위에 천장에 형광등 가려줄게. 형준이를 위해서라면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부담스러워 이거.
아니 뭐 이렇게까지 하는 일이야? 진짜로?
형준이의 인생샷을 위해서라면 난 얼마든지 준비가 돼 있다고.
가린 게 나아.
가리는 게 나아요?
가리는 게 나아.
와, 손 이뻐.
가리는 게 나아.
뭐야 이거 화났어. 왜 화난 거야?
안 붙여놨어요.
정면이 이쁜 것 같아.
힘을 안 줘도 이 정도로.
형준이 사진 찍어주려고 몇 명이 모여있는 거야? 빨리 빨리 찍어 빨리.
정면 한 번만. 아까 잘 나왔어.
형준 이 정도면 만족? 형이 진짜 살신성인했다.
하트 한 거 빼고 다 삭제해야지.
형과의 소중한 추억을 다 지울 거야? 가차 없네.
형과의 소중한 추억 이것밖에.
거침이 없어 그냥? 그거 아니?
그새 60장 찍었어요. 그새.
야, 형은 너가 찍어준 거 아무리 못 나와도 다 간직한단 말이야.
That bird? 그새?
간직하지 올리진 않네.
제가 요즘 밀고 있는 크래비티, 이제 크래비티 안에서 유행시키려고 밀고 있는 게 있는데요.
밀고 있는 게 있어요. 맞아요.
하나, 둘, 셋.
오. <laughs> 아니 무슨 상황에 쓰는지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약간 갑분싸가 일어났을 때, 갑분싸.
그치. 살짝 싸해졌을 때.
아니면은 약간 상대를 약 올리기 위해서.
맞아요.
그럴 때 아주 유하게 풀어나갈 수 있는 뭔가.
만약에 아재 개그를 정말 이상한 걸 쳤다.
쳐봐.
오늘이 인가인가? 오. <laughs>
뭔지 알죠? 이 표정이 중요해요.
살짝 살짝 텀을 둬야 돼.
이거는 이제 앞으로 엄청나게 큰 유행이 될 겁니다.
맞아요. 엄청나게 유행, 정말 2021년 대유행할 제스처예요.
성민이가 진짜 귀엽다. 성민이가 진짜 무슨 경직돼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크래비티의 유행어 짜잔.
차나 가자. 지금 어기어차였나? 뭐.
Let's go.
빠이빠이. 머리 감았어요.
Behind 끝.
TMI 머리 감았어요. 장난 아니죠.
빠빠이.